배우 장신영과 서하준, 윤아정, 오창석이 MBC 새 일일 드라마 태양을 삼킨 여자에서 호흡을 맞춥니다. MBC는 드라마 친절한 선주씨 후속으로 태양을 삼킨 여자를 방송한다고 팔 일 밝혔습니다. 이 드라마는 재벌가에 맞서 싸우는 한 여자의 처절한 복수극을 그린 작품입니다. 장신영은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미혼모 백설이를 연기합니다. 백설이는 홀로 딸을 키우던 중 일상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사건을 겪고 복수를 결심하게 됩니다. 서하준은 민강유통 신사업 총괄 책임자 문태경 역을 맡아 백설이의 든든한 조력자로 등장합니다. 윤아정은 민강유통의 차기 후계자 민경채 역을, 오창석은 민강유통 법무팀장 김선재 역을 맡았습니다. 드라마 하늘의 인연의 김진형 피디와 숨바꼭질과 두 여자의 방의 설경은 작가가 의기투합한 작품입니다. 매일티비 뉴스입니다.